코로나십구 이후로 혈중산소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 혈중산소 수치는 우리 몸의 산소가 얼마나 충분히 공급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인데요. 갤럭시 핏3로 간단하게 혈중산소 포화도를 체크할 수 있답니다. 갤럭시 핏3에서 삼성 헬스 앱을 실행한 후 혈중산소 항목으로 들어가 측정 버튼을 눌러주면 끝! 밴드는 손목 위쪽으로 착용하고 스트랩은 너무 헐겁지도 너무 조이지도 않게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측정이 시작되면 팔은 심장 높이에 두고 움직이거나 말하지 않아야 해요. 측정이 끝나고 태그에서 현재 상태를 선택하면 휴대전화 화면에서 측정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른쪽 위에 점 세 개를 누르면 혈중 산소 수치에 대한 자세한 정보도 볼 수 있답니다. 여기서 팁! 정확한 측정을 원한다면 시작하기 전에 오 분 정도 편하게 쉬는 게 좋아요. 혈중 산소 포화도를 주기적으로 체크하며 내 몸 상태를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쇼마젠시였습니다. 그럼 안녕.